오늘 메뉴는 뭐예요?
동태조림이요.
조림이에요? 찌개예요?
찌개를 하든지 조림을 하든지 조림 찌개 하죠. 예, 간장 넣고요. 진간장만 조금, 간장 조금 섞어요. 말라고 식용유 넣고요. 마늘 넣고 생강 넣고 파 넣고 고추장 좀 넣고요.
이게 양념이 끝인가요?
예,
무에 양념을 발라주는 건가요?
예. 너무 많은데? 콩이는 넣지 마야지. 찌개 졸이는 거니까. 찍어 먹어봐.
소금은 안 넣고 간장으로만 간을 하나요?
예, 소금은 안 넣어요.
간이 맞아요? 설탕은 안 넣나요?
설탕 안 넣는데.
몇 분이나 끓이면 돼요?
모르겠어요. 대충 해서. 그 시간 난 안 봤어. 그래?
반찬 설명 좀 해주세요.
이건 동태 조림이고요.
네.
김이고요. 밴댕이 젓갈, 배추김치, 동치미, 낙지 젓갈이에요.
아유, 오늘 저녁도 너무 맛있게 차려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간을 한번 보세요. 맛이 어떤지.
괜찮아요.
<laughs> 맛있어요?
그냥 그래요.
왜 그냥 그래요? 맛있어야지. 맛이 어떤지 한번 드셔보세요.
음, 네.
맛있어요? 감격적인 표현 좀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
감격적인 표현?
네.
오늘 점심에 이런 거 먹었는데 한 5만 배 더 맛있어요.
<laughs> 어떠세요?
먹을만해.
먹을만해요? 원래 요리한 사람은 그렇다고 했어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노인정 동태찌개 할 때 된장도 넣대. 싱거 싱거.